투표함 재검표 수검표를 하면 되는데 아직까지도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직까지 안 하는 건 나 이유를 모르겠어.
네, 홍준표 전 대표님, 제가 항상 방송에서 홍 선배님 그러고 방송하는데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질문 우선요. 4.15 총선이 부정선거였다고 저는 확신을 하는데 여러 가지 증거도 나왔고요. 지금 25개 지역구에서 선거 무효 소송이 벌어지고 있고 그런데 홍 선배님은 4.15 부정선거에 대해서 어떤 입장이신지, 부정이었다고 확신하시는지 아니면 부정이 아니었다고 생각하시는지, 부정이었다고 생각하시면은 왜 안 싸우고 계시는지, 왜 가만히 계시는지 입장을 좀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4.15 부정선거 문제는 제가 이런 말씀을 한번 드린 적이 있어요. 수성을에서는 없었다.
음,
부정선거 했다면 내가 당선될 리가 없으니까요.
음,
무소속이. 제가 그때 정확하게 이야기한 것은 수성을의 부정선거는 없었다.
음,
다른 지역은 내가 알 수 없다. 내가 당 중심의 당대표로서 보고를 받은 일도 없고 전국 상황을 중앙당에 앉아가지고 다 체킹해 본 일도 없다. 나한테 자료가 없으니까.
음,
그래서 일부 보도만 보고 부정선거를 했다 안 했다 내가 결론 내기가 어렵다.
음,
그랬는데 일부 못된 사람들이 홍준표는 부정선거 없었다고 그런 식으로 문재인 정권을 비호한다고 그런 식으로 몰아가고 음해하고 이러길래 내가 아이고 너가 떠들 대로 떠들어라.
음,
원래 저런 사람 때문에 한국 보수우파들이 망했다.
음,
그래 했는데 부정선거 여부는 나도 참 저도 기이하게 생각하는 게 왜 이게 그 투표함 재검표 수검표를 하면 되는데 아직까지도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직까지 안 하는 건 나 이유를 모르겠어. 도대체 대법원이 저런 식으로 재검표를 안 하는 게 좀 이상하다 느낄 정도로.
음,
원래 선거재판은 6개월 내에 하기로 돼 있거든요. 근데 1년이 다 되도록 아직 안 하고 있는 거는 난 좀 이상하다. 그래서 이런 의혹 해소하려면 소송이 제기된 지역에 그 수검표만 해보면, 수개표만 해보면 그 부정선거 여부가 바로 나오니까 그래 하도록 좀 부탁을 말씀을 드리고,
음,
해체모의 할 수가 없느냐. 농계작전으로 전부 물러나자. 이렇게 할 수 없느냐 이런데, 저는 언제라도 물러날 용의가 있습니다.
아,
나는 내가 꼭 다음에 대통령을 홍준표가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정치하고 있는 것 아닙니다.
음,
나라가 잘못되어 가니까 이거는 어떻게 바로 잡아보고자 하는 것이지, 제가 꼭 다음에 대통령을 해야 되겠다 그런 옹고집으로 정치하고 있지 않습니다.
음,
나라가 잘 되는 방향이라면 언제든지 물러날 용의는 있다. 그러나 지금 현재 내가 물러나자고 한들 그 물러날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물러나겠어요? <laughs> 내가 이봉규 선생 말은 내가 일리가 있는데, 내가 물러나자 이런다고 해서 물러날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을 겁니다.
아, 네. 아, 아마 물러나면은 우리 홍준표 의원님의 팬들 또 구독자분들이 굉장히 슬퍼하실 것 같습니다.
아니, 그래서 이런 방식이 아니고 내가 그런 식으로 했어요. 이런 식으로 자꾸 당이 쪼그라들고 소위 민주당 좌파 이중대로 오면 보궐선거 후에 제3지대가 탄생할 수가 있다.
음, 음,
제3지대가 탄생할 수 있다. 그리고 지금 국민의 힘이라는 당은 민주당 이중대 역할로 계속한다면, 그런 식으로 역할한다면 507하의 민한당으로 전락할 수가 있다.
음,
민한당이 관제야당하다가 소멸돼 버렸거든.
음.
그래서 그런 현상이 이번에도 또 나올 수가 있다. 이런 이야기는 내가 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추천, 구독, 공유, 후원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킵니다.